자유의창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길거리미터 조사를 위해서 나온 곳은 마포구 홍대역으로 나왔습니다. 이곳 홍대역으로 정한 것은요, 오늘은 그 지역 주민형보다는, 지역 밀착형보다는 왜 이거 젊은이들 있죠? 젊은이들의 어, 민심은 어떠한가 좀 알아보고 싶은 마음에 홍대역으로 나왔습니다. 아, 그리고 이곳 홍대역은요, 언제부터인가 외국인들이 굉장히 많은 곳이 되었어요. 예, 외국인 숙박시설, 예, 등등해서. 자, 이번에 첫 응답자 나왔네요. 네, 고맙습니다. 네, 젊은이였고요. 이곳 홍대역 조사는, 아, 이거 뭐 문재인 지지율 조사가 아니라 우리 국, 아, 젊은이들이 얼마나 정치에 무관심한가, 아마 그 무관심도를 측정하는 조사가 될 것 같아요. 이곳 홍대역 조사에 앞서서 여의도에서의 조사가 있었다. 여의도 조사에서는 그렇게 그 아파트 단지 아, 옆인데 그렇게 많은 에, 오가는 사람들이 없는 곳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응답률은 굉장히 높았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곳 어, 홍대역 조사는요, 그 정반대 현상입니다. 네, 이곳을 오고 가는 에, 인파는 굉장히 많은데 아마도 오늘 조사가 굉장히 어려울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완전히 무관심 그 자체입니다. 그럼 우리 젊은 남자친구, 네, 젊은 청년, 네, 고맙습니다. 못한다 한 표. 자, 이제 두 표. 네, 이 대 영으로 출발을 하네요. 홍대역 조사입니다. 잘한다군요. 네. 뭘 잘하는지 한마디씩 해줄 수 있어요? 뭘 잘해요? 그냥? 네. 젊은 청년들하고, 예, 젊은 여성들, 예. 자, 일단 청년들, 남성들은 전부 못한다는데, 이제 여성표는 잘한다, 이렇게 출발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우리 주변에 계시던 우리 연세가 좀 있으신 분, 네. 여성표, 네, 못한다 한 표 추가. 오늘 이곳 마포구, 여기가 홍대역인데 이게 마포구 조사편으로 올라가지만, 예, 사실상 이곳은 이제, 예, 전국구 개념입니다. 네. 마포구 주민이라고 볼 수가 없죠. 네. 네, 위치한 곳은 홍대역이 마포구지만, 네, 사실상 조사 대상자들은, 네, 호응자들은 마포구하고는 상관이 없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엄청나게 많은, 에, 인파 속에서, 오고 가는 인파가 엄청난, 에, 속에서 삼십 분 동안 조사를 한 결과가, 네, 총 여섯 명입니다. 자, 우리 국민들, 에, 특히 젊은 청년들, 에, 많이 오고 가는 홍대역에서의 이 분위기, 아마도 우리 대한민국이 달라지려면 우리 젊은이들이 달라져야 될 것이다, 뭐 이런 아마, 아, 평들이 오른 것 같습니다.
어, 보시다시피 한 시간 동안 조사를 했는데 총 여섯 명이에요. 예. 정말 오고 가는 인파는 무지무지하게 많습니다. 예, 어마어마하게 많은 인파 속에서 한 시간 동안 조사를 했는데 여섯 명이에요. 자, 이곳 분위기는 말이죠. 어, 문재인이 누구냐 그러면 문재인이 누구예요? 이렇게, 예, 반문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예요. 아, 이번에 근데 응답자가 모처럼 한 명 있네요. 연세가 있으신 응답자. 네, 고맙습니다. 네, 모처럼, 예. 젊은이들은 호응이 없고요. 네, 연세가 있으신 분이 가다가 이제 하나 붙였습니다. 한 시간, 네, 한 시간 만에 열일곱 표. 네, 연세 있는 분들만, 네.
아무데나 붙이면 돼요?
네, 아무데나 붙이는 거예요. 원하시는데요. 감사합니다. 네. 정말 오고 가는 젊은이들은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예, 관심이 없고, 네, 간헐적으로 지나가는 우리, 예, 연세 있으신 분들이 참여를 했습니다. 어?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한번 반응 한번 보겠습니다. 알아요? 어, 그래요. 고맙습니다.
태양도 알아요.
아, 그래요. 고마워요. 저, 우리 한국인 청년, 어, 여자친구가 외국인이에요. 그러니까 외국인의 표가 한 표가 오늘, 어, 있습니다. 아, 외국인. 그런데 이제 한국말도 잘 하고요. 어, 그, 그 한국인 여자친구가 이제 한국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데, 어, 또 문, 문재인, 예, 문재앙을 안답니다. 문재앙. 예, 그래서 한 표 줘봤는데 못한다 한 표 추가했습니다. 우리 어른들이에요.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열 개 붙이는 마음. 그래도 이렇게 이제 문재인이 잘하나 못하냐 판단할 수 있는 분들은 연세가 있는 분들이다 하는 것을 오늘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엄청 못해요. 네, 젊은 청년. 고맙습니다. 엄청 못해요. 어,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오늘 이곳, 아, 홍대역 조사 굉장히 이제 더디게, 진-, 더디, 더디게 진행되고 있는데요. 네. 어, 응답자가 너무 없어요. 오고 가는 어마어마한 인파 속에, 네. 거의 이거 뭐, 어, 내일, 바-, 어, 이거 조사 영상을 방송으로 내보낼 수 있을지 걱정될 정도로 저조한, 아, 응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잘한다. 자, 잘한다 한마디 해도 된대요. 뭘 잘해요? 알바, 안 나오죠, 야.
아, 얼굴 안 보이죠? 문재인 정부 정말 잘하고 있습니다.
알바 자리 어떻게 넉, 넉넉해요?
알바 자리요?
네.
능력만 있다면 남아 돕니다.
아, 그래요? 아, 예. 신분이고요. 요거만 찍, 요, 아, 요거만 찍어요. 요거만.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역조사는 젊은이들 인파 속에서 오늘 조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어마어마한 젊은이들이 오고 가는 곳인데요. 네, 이곳은 그러나, 어, 완전히 뭐 문재인에 대해서 아예 관심이 없는, 예, 정말 정치 무풍지대가 되겠습니다. 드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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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드리세요. 모르겠다 붙이세요.
모르겠다는 왜 이건 없으면 안 되지?
네네네, 알겠어요. 모르겠다 붙이세요. 예.
모르겠다 해야지.
모르겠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나는 잘 몰라. 열리 여기 붙일까?
아, 예. 남자친구는 모르겠다. 여자친구는 잘한다. 네. 네, 고맙습니다. 젊은 청년표였습니다. 자, 못한다 한 표 추가네요. 남자 청년. 고맙습니다. 네. 우리 젊은 청년표. 그 다음에 이번에는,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여기서 쏟아져 나오는 인원은 뭐 어마어마합니다. 인파는 어마어마합니다. 네. 어마어마한 인파가 쏟아져 나옵니다. 네. 동두천에서의, 동두천에서 조사와 비교하면 인원수는 뭐 한, 뭐 한, 몇십 배. 아, 그러나 응답률은 동두천의 절반, 뭐 그런 상황입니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이제 이렇게 배너를 가까이 찍는 것은요, 뒤에 이제 얼굴 인물들 나올까봐 이렇게 찍는 거예요.
못한다.
네.
이 씨발이요.
고맙습니다. 아니요, 하나씩만, 하나씩만. 여기다 인터뷰하세요, 인터뷰. 못한다, 인터뷰. 자, 인터뷰. 인터뷰, 인터뷰. 한마디 하세요. 인터뷰로, 인터뷰 대신하는 거예요. 한마디. 예.
문재인, 좀 정치 좀 잘해라.
예. 예.
어, 시민들이 못 살고 죽겠다.
어. 그래요.
먹고 살도록 좀 해라.
아, 좋아요. 예, 고맙습니다. 네. 뻔히 안 풀려서 한번 더 왔어요. 어. 네네. 예, 또 뭐.
문재인, 이게 나라냐?
어. 이게 나라냐.
경제 좀 살리라.
달리라.
시민들이 못 살고 죽겠다.
<laughs> 예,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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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잘한다는 표네요. 우리 여성이, 네, 이십 대 여성. 과연 어디다 붙일까요? 자, 남자친구는, 뭐, 아, 여자친구, 남자친구 한다, 못, 못한다, 추가. 고마워요. 한 표. 잘한다. 아, 예.
잘한다.
잘한다, 한 표. 네, 이렇게 어마어마한 인파 속에서, 네, 조사율이 이렇게 적게 나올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말은, 예, 외화 내빈. 네. 자, 이번에 여성 답자 한 표, 예, 잘한다 한 표군요. 고맙습니다. 젊은 청년들 두 표 준비 중에 있습니다.
나는
네, 못한다, 못한다의 추가. 고맙습니다. 예, 젊은 청년들이었습니다.
자, 문재인 지지율 조사 마포구 홍대역에서 조사가, 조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마포. 아, 이게 자꾸 뒤에 이제 인물들이 자꾸 나와서 참 촬영하기가 아, 아주 까다로운 곳입니다. 잘한다, 양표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일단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다소 저조한 응답률이지만, 네. 어쨌든 조사를 마무리해가는 시점, 요렇게 나왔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응답률이 높든 낮든 이 비율은 비슷한 것 같아요. 고맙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거리 풍경이나 찍다가 끝나는 줄 알았는데, 그래도 어쨌든 한 오십여 명 채워가서 가서 채워, 아, 이 오십 명 정도는, 예, 좀 응답을 받아볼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오늘 이곳 홍대 조사를 나오면서 나름 이제 뭐, 야, 그래도 나라 걱정도 할 줄 아는 뭐 그런 이제 싹수 있는 좀 젊은이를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 즐거움을 좀, 아, 맛보고 싶다. 그러고 하고 나왔는데, 예, 역시 그거는 뭐 너무 큰 기대였던 것 같습니다. 조사 진행 중에 이제 바람이 살살 불고 하더니 이제 비가 쏟아지기 시작합니다. 예, 비가 쏟아지는 관계로 오늘 조사는 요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아, 홍대역 정말 이제 인파는 많은데, 어, 정말, 예, 관심들이 없더라고요. 그런데 반대로 이렇게 관심이 없는 곳이라서 앞으로 좀 더 조사를 자주 나와 봐야 되겠다. 예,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이제 비가 쏟아지는 관계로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요거 저 결과는요, 예, 자막으로, 예, 보내드리는 종합 결과를 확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마포구, 예, 홍대역에서의 조사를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